역할을 해야 된다는 그런 어? 우파투쟁, 김정은 regime change 투쟁, 우리가 했던 지금까지 일들이 무엇이냐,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다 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말한 대로 지금 나라가 꼬라지를 가고 있는 거예요. 힘들 때 대경연합을 비롯한 동지들이 지켜주셨다. 당도 지켜주고 나라도 지켜준 거예요. 우리가 만약 없었다고, 우리 같은 저항 세력이 없었다고 보십시오. 무너진 거예요. 이번 팔월 십오일은 이 모든 각 분야의 저항 세력들이 다 모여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지금까지 말을 한 번 바꾸지 않은 그런 정당이에요. 우리 공화당은 원칙 지키고 그대로 갑니다. 한 번도 변화하지 않았어요. 왜? 지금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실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불법이라는 무효라는 그 실체, 김정은 regime change를 통해서 자유통일을 누려야 된다는 실체, 한미동맹 강화가 대한민국의 안보에 대단히 중요하다는 입장, 그러한 입장들의 정리가 있어서 변할 게 뭐가 있습니까? 시류에 타는 사람은 어떨 때는 박근혜 대통령 얘기했다가 어떨 때는 또 얘기 안 했다가 또 조용해져 박근혜 대통령 동정론이라 또 얘기했다가 대단히 잘못된 거예요. 우리 공화당 그렇게 흔들리면 안 됩니다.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의 길이 바로 구국의 길이고 우리 공화당이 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마지막 싸울 수 있는 저항 세력이다. 이렇게 생각. 저도 대구 시민들이 좀 아쉽죠. 왜? 제가 우리가 그랬잖아요. 마지막 저항 세력, 불꽃, 마지막 저항의 불꽃은 살려야 된다. 지금 엄청난 후회하고 있는 거예요. 국회의원 열세, 백세 명 뽑아주는 거 뭐합니까? 얼굴도 안 보이잖아요. 코빼기도 안 보이잖아요, 지금. 우리 공화당 제가 해야 된다 당선돼서 어떻게 됐습니까? 벌써 정계 개편 투쟁, 정계 개편이 들어가는 거예요. 국회에서 저들, 저들이 저렇게 하면은 국회의원직을 던지더라도 저들과 싸워야지. 다 도망가고 말로 나불나불 하다가 밖에 나가서 술이나 처먹고. 나 바깥에 있는 국민은 지금 미칠 지경인데 이 분노와 억울함, 어? 나라가 망하는 듯한 걱정 이런 것 때문에 국민들은 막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국회에 이번에 제가 그랬잖아요. 이십일 대 국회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다 감옥 갈 준비하고 싸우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 국회 열려가지고 석 달 됐, 석 달 만에 이거 보십시오. 백, 두 달 만에 미래통합당 백기 투항했어요. 장애투쟁, 장애투쟁 못합니다. 누가 미래통합당 따라 그 집회 나옵니까? 나오지도 않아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반드시 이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신념을 가져야 돼요. 좌파들은요, 칠 년 동안 백 명이 모여도 천 명이 모여도 그들은 그렇게 했어요. 자기 사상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뒤집어 버리겠다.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겠다. 적화시켜야 된다. 이렇게 그들은 투쟁했어요. 우리 불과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고 천이백 일 지났는데 여기서 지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힘을 모아서 대경연합 동지들과 같이 힘 모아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무서운 조직이 된 거예요. 지금 우리 공화당 함부로 건드, 제가 그랬어요. 공개적으로도. 분탕 세력들 나가라. 당을 음해하고 당을 분탕하고 당을 어? 분열시키는 세력들은 제가 용서 안 한다. 나가서 시민활동, 시민단체 활동해라. 왜 당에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냐. 어? 당에 있는 사람들은 목숨 걸고 싸우는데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얼굴 내겠다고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서로 싸우고 나라가 망하고 난 다음에 싸우면 뭐합니까? 그때는 아우지 탄광 가서 싸워야 된다니까. 아우지 탄광 가서 싸워야 된다니까. 정말로 여러분들 웃을 일이 아니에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여기 지금 육십 대, 칠십 대, 오십 대 이분들이요, 대한민국의 가장 행복한 시절을 지낸 거예요. 칠십 대 이상 분들은 전쟁을 쳤잖아요. 그 위에 있는 분들은 산업, 우리 새마을 운동부터 해가 죽을 똥 살 똥 싸웠다고요. 먹고 살려고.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들고 일어나서 가장 오천 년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장, 가장 잘 사는 나라에서, 가장 자유로운 나라에서 살았어요. 이제 우리가 책임이 뭡니까? 우리 후손들한테 이런 나라를 물려줘야 되는데, 이게 물려주기는 고사하고 나라를 완전히 죽여, 죽여가지고 줘야 될 상황이 되니까, 어? 이제는, 어? 제가 전국 다니면서 이런 얘기해요. 싸우지 마라. 싸울 사람은 당에서 나가라. 나가서 그냥 시민활동해라. 시민단체 활동하든지 뭐. 그런데 시민단체 활동하면 다 무너집니다. 활동하러 나갔는데 다 못 견디고 끝나요. 정당이라는 울타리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정당 활동이기 때문에 함부로 손을 못 대요. 눈치를 본다고. 여러분들이 제가 전국의 동지들한테 그 얘기해요. 싸울 상대가 너무 많은데 왜 우리끼리 싸우냐. 어? 일단 동지는 동지애로서 포용을 우선하고, 어떤 데는 뭐 돈 뭐 만 원, 이만 원 뭐 회비를 어떻게 쓰냐 하면서 서로 싸우더라고요. 그거요. 여기 나와서 나오는 것만 해도 고맙다 생각해야 된다. 나오는 것만 해도.
윤미향 보십시오. 윤미향. 그 나쁜 짓 하고도 국회의원 앉아 시-, 웃고 있다니까. 우리 동지들은 아무튼 동지애를 가지고 포용해야 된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요, 모입니다. 지금 뭐 그전에 탈당해가 나갔던 사람들 전부 저한테 문자 오고 다시 들어가면 안 되냐. 그래서 내가 그랬어. 들어오는 건 좋은데 너무 심하게 했던 사람 좀 반성해라, 반성. 당신들이 몸담았던데 침 뱉고 나니까 도대체 뭐냐. 지금 당신들 살아남기나 있느냐. 집회나 하고 했어요? 없잖아요. 전부 거짓말하고 했으니까 누가 그거 따라갑니까? 우리 공화당은 당대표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당원들이 또 우리 공화당을 지지하는 사람은 자기 희생부터 먼저 하잖아요. 자기가 어떻게 이런 부분들을 이제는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된다. 우리 공화당이 어? 팔월 삼십일 되면 창당 삼 년이죠. 창당 삼 주년 되는데 삼 년 동안 여러분들이 엄청난 일을 해놓으셨다. 옆에 와서 속상수상 하는 사람들 다 붙어 있었니까? 저거 스스로 나갔다가 또 다시 들어온다고 지금 난리야. 들어오면 안 됩니까? 그래서 다 들어오시라. 반성하고 들어오라. 무엇을 잘못했는지 좀 반성 좀 해봐라. 우리 공화당이 바뀐 게 있어요. 어떤 사람은 너무 안 바뀌어서 탈이라고. 좌파 독재하고 싸울 때는요, 우리 공화당이 가치를 바꾸면 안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절대 대통령 내려놓으면 안 돼요. 문재인 정권을 결정적으로, 좌파 독재 정권을 결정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분은 박근혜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더라도 또 삼 년 동안 이렇게 네 번 겨울을 투쟁을 했는데도 또 당대표라는 사람 또 투쟁하자 하니까 언제까지 해야 되냐 그렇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막 우리가, 우리가 승리한다는 확신만 있으면 된다고 봅니다. 오늘 특히 대구 경북 시당에서 대경연합회, 이번 대경연합회는 뭐 버스 한 열 대 간다 하는 것 같네. 어, 대경연합회가 중심이 돼서 이번 팔 일오 집회에 많이 참석해 주기를 바라고, 오늘 저는 이제 오늘 간담회 마치고 그 다음에 점심 식사를 하고요. 제가 전국 다녀도 각자 다 회비 냅니다. 저는 회비 안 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무튼 저도 회비 다 내고, 어, 각자 뭐 우리가 비싼 거 안 먹잖아요. 다 만 원 안쪽으로 먹으니까. 가지고 저는 또 오늘 팔월 일일부터 서명대가 재개합니다. 대경연합도 서명대 빨리 재개하십시오. 오늘 두류공원에 가서 서명대 잠깐 둘러보고 그 다음에 서울로 올라가서 또 업무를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대경, 대경연합 감사패를 우리 대경연합 대표님 나오시고요. 누가 사진 좀 찍어주세요. 감사패 대경연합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무죄 석방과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한 지난 제일 기 동안의 대경연합 여러분의 태극기 애국투쟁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대경연합의 용기와 헌신은 진실과 정의의 투쟁의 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아, 팔월 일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회장님 사진 한 장 한 장 다 찍어야 됩니다. 감사장 정원식 대경연합 정원식님의 헌, 아, 정원식 회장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이천이십 년 팔월 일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김상권님, 감사장 김상권, 대경연합 김상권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김시대 선
크게 얘기하세요.
김시대 선생님,
준비하세요. 김시대님,
조수분 언니,
감사장 김시대, 대경연합 김시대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이거, 이거 선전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정재동님 나오세요.
누구요?
다음 조수분 언니,
조수분님.
다음은 박원희 선생님,
마스크 벗으세요. 감사장 조수분, 대경연합 조수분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사진 찍을
박원희 선생님.
박원희님, 감사장 박원희, 대경연합 박원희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드립니다.
찍었어요.
정재동님, 다음에 정동주님,
감사장 정재동, 대경연합 정재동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정동주님,
감사장 정동주, 대경연합 정동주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유병현님,
감사장 유병애, 대경연합 유병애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빨리 가세요. 빨리 빨리.
감사장 광명자, 대경연합 광명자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박현성님,
감사장 박현석, 대경연합 박현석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공정자님,
감사장 강정자, 대경연합 강정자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고정민님,
감사장, 감사장 소정인, 대경연합 소정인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김광호님,
감사장 김광호, 대경연합 김광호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김남길 선생님,
감사장 김양길, 대경연합 김양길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최정순님,
감사장 최점순, 대경연합 최점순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박정택님, 박정택님,
박비서 잠깐만.
박정택 선생님,
박정택 선생님. 감사장 박정택, 대경연합 박정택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예춘일님,
감사장 예춘일, 대경연합 예춘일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갑시다. 김광수님,
김광수님, 감사장 김광수, 대경연합 김광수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김영숙님,
감사장 김명숙, 대경연합 김명숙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김영숙님,
감사장 김은숙, 대경연합 김은숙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감사장 이종차, 대경연합 이종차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자, 그러면은 다 받으셨어요?
아는데요, 한 사람이 최일규 씨를 그게 이름이 지금 전부 다 이래, 이래, 이래 돼 있어가지고.
나중에 바꿔드리면 됩니다.
예, 이름이 이래 돼 있어가지고.
주세요. 안 받으신 분 주세요. 이름 나중에 바꿔드려요.
예, 다 적혀 있어요. 그걸 하나 만들어 주세요.
나중에 바, 바삐에서
예, 최일규 선생님 걸 나중에 하나 만들어.
주세요. 주세요. 이거 바꿔드리면 되니까 나중에.
네네네. 최규 선생님 나오세요.
최일규 선생님 나오세요. 이거 하나 바, 어? 바삐. 이거 이름 바꿔드릴게요 나중에. 감사장 최일규, 대경연합 최일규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 이름 바꿔드릴게요. 그 사무실에 와서 하나 바꿔달라 그러세요. 여기까지 가시죠. 다 받으셨어요? 안 받으신 분?
다 받았.
다 받으셨어요. 그러면은 기념 촬영을 할게요. 기념 촬영. 요 의자를 세 개를 이렇게 네 개, 다섯 개를
원래 올려가지고
의자 좀 내가 이름 하나만 앞에 앉아 앉으셔도 돼요. 앞에 앉아서 푹 완전히 이거 깨끗, 깨끗하니까 푹 앉으셔도 됩니다. 앞에 푹 앉으세요. 완전히 앉으세요. 완전히 앉아. 앞에 앉아서 앉으세요. 완전히 앉으셔도 됩니다. 저 누가 사진 좀 찍어드리세요. 저 누가 사진 좀 찍어드리세요.
예, 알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시고 들어오시고 사진 대신 찍어달라고.
아이고, 아이고.
나는 이거 뭐 가는 거 분명히
예, 지금. 아니, 아니요. 그, 그래, 맞아, 맞아. 뒤로 줄이면 되잖아. 줄이면 되잖아. 그 손으로.
이거 잘못됐다 이거. 아니 아니. 이거 가, 이거 발음 틀려요. 이거 안 돼. 이거 더블 더블.
줘보세요, 저.
이거는 뭐 찍고 저거는 뭐 찍고.
요 의자 좀 치워버리고요. 자, 대경연합 화이팅 할게요. 대경연합 화이팅!
예.
팔 일오 집회 화이팅!
죽으라 사람 다 있는.
감사합니다.
예, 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요, 요리 걸어가시면은 황장문이라는 게 간접버스에 있는데 거기 가서 들으면서 또 얘기
자, 동지님들, 제가 삼각대를 안 가지고 올라왔어요. 삼각대를 안 가지고 올라와 사진 많이 떨렸는데요. 그 저는 서명대에 가서 찍으려고 그렇게 오늘 그 뭐 대경애국연합하고는 뭐 거기에 제가 연락을 못 받았기 때문에 안 왔는데 그 뭐 당원증 받으려고 왔다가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서명대로 바로 날아가려고 하는데요. 이 방송은 요 일부 방송은 여기서 멈추도록 하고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지님들, 제가 한 이, 삼 일 방송을 못했죠. 너무너무 대가리 아픈 일이 있어가지고 그 파파존 쌤하고 가고 우파통신 쌤하고 저하고 그렇게 서울에서 내려오다가 제 가방을 잊어버렸어요. 택시 안에 두고 내렸는데 거기 대출받은 금액들이 한금 있습니다. 대출 이제 변호사비하고 우리 집사람 병원비하고 내 이제 이빨 아픈 거하고 그 대출 받으려고 대, 대출 받은 돈이 천만 원이 넘게 들어있는데요. 그 돈을 내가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마음이 속상한데도 오늘 서명대, 서명대는 나가야 안 되겠나 해서 나왔다가 그렇게 됐습니다. 동지님들 이해해 주시고요. 어떻게 경찰에 신고를 하고 했는데 뭐 차 남바도 안 나온다 하고 경찰에서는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뭐 어떻게든 그거 찾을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제가 뭐 수표로, 수표로 이래저래 바꿔놨는 거기 때문에 뭐 수표는 아무 데서나 못 쓰겠죠. 예, 그리고 그 안에 삼각대랑 다른 전화기랑 이런 모든 게 지금 다 있습니다. 뭐 모든 전화기하고 그 안에 보조 배터리하고 삼각대하고 뭐 오만 짐이 우리 대표님한테 감사장 받은 것까지 그 가방에 다 있는데 그걸 통째로 잊어버렸네요. 아, 정말 미치겠습니다. 내 실수가 너무너무 큰 것 같습니다. 아, 콜택시 아닙니다. 우리 엄재학 위원장님, 콜택시가 아니고요. 그냥 일반 택시인데, 하얀색 택시인데, 아, 회사 이름도 안 나오고 안 나오는데 제가 전화기 추적을 지금 계속하고 있어요. 저 마포구 창전동에 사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습니다. 마포구 창전동 창전 어린이공원 근방에 사는 것까지는 제가 확인을 다 했고요. 지금 그렇게 돼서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우리 대경애국연합 축하 축하드립니다. 예.
삼 년 싸운 거야.
아, 예. 이제 시작인데.
사 년.
예, 이제 시작인데.
오 년이지.
음, 예, 맞아.
십육 년도까지 횟수는 오 년이다.
예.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횟수는 오 년이다.
어.
세월이 참 빨라요.
예, 맞습니다.
아, 밀어봐라. 이게 기다리지.
자, 그, 이제 방송을, 방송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끊고 대표님과 함께 저 서명대로 가서 그렇게 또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지님들, 감사합니다. 인사 일일이 못 드려 죄송합니다. 대표님 빨리 끊으라 해서 끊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